이거 모르고 PC 케이스 샀다가 컴퓨터 다 녹았어요. 초경량 알루미늄으로 구성된 혁신적인 컴퓨터 케이스를 소개합니다. 오픈 컴퓨터 케이스 프레임 알루미늄 합금 캐비닛입니다. 이동할 때마다 무거운 케이스 때문에 불편하시진 않았나요? 이 제품은 단 2.1kg의 경량으로 이제는 이동을 가볍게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케이스는 ITX, MATX, ATX 등 다양한 메인보드를 지원하여 원하는 대로 조립이 가능합니다. 개성 넘치는 디자인까지 갖추고 있어 DIY를 즐기는 게이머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게임 환경을 업그레이드할 준비가 되셨나요? 이 제품으로 당신의 게임 세상을 새롭게 설계해보세요. 알루미늄의 품격, 수냉식의 혁신을 한번 체험해 보시겠습니까? 게임 중에 PC가 뜨거워지면서 성능 저하를 경험한 적이 있으신가요? 그리고 평범한 디자인에 실망하셨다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Bykski 게임용 컴퓨터 케이스 B-CE-X는 당신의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입니다. 이 케이스는 고급스러운 전체 알루미늄 마감으로 뛰어난 열 방출 능력을 자랑하며 게임 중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오픈 프레임 파노라마 view로 이목을 사로잡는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일반적인 공냉식과 달리 효율적인 수냉식 섀시를 통해 최상의 쿨링 효과를 제공합니다. Bykski B-CE-X와 함께라면 더 나은 게임 환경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게임 라이프에 새로운 차원을 열어보세요. 좁은 책상 위에 기기가 가득 쌓여 답답함을 느끼시나요? 더 넓고 깔끔한 작업 환경을 꿈꾸신다면 PC 새시, 벽걸이형, 개방형, 수평, ATX, MATX, 마더보드용 DIY가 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특별한 제품은 벽에 설치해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소중한 책상 공간을 절약할 수 있으며 개방형 구조 덕분에 공기 흐름도 원활하게 유지됩니다. 또한 ATX와 MATX 마더보드 모두를 지원해 DIY를 즐기시는 분들께 다양한 선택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공간 절약과 DIY의 즐거움을 동시에 만끽할 준비가 되셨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